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100% 비건 디저트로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슈필하우제 글루텐 프리 빵 and 디저트 맛보기 세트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슈필하우제는 알레르기가 있는 아이나 입맛 없는 부모님, 비건만 찾는 소중한 사람들을 위한 비건 간식으로 비건은 맛없다의 편견을 깨는 정말 맛있는 빵과 디저트 제품입니다. 비건 인증을 갖춘 비건 전문가가 제대로 만드는 쌀 비건 전문 브랜드로 비건 전용 살균기, 조리기구, 세제 등 제대로 비건 식품만 만드는 비건 전문 제조 환경에서 만들어져서 온 가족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건강 디저트 제품인데요. 사실 저희 아이들도 알레르기가 조금씩 다 있어서 디저트를 먹일 때도 항상 조심하려고 하는 편인데 평소에 100% 비건 제품은 찾아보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만나본 슈필하우제 맛보기 세트 제품은 100% 비건 디저트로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우리 아이들과 함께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슈필하우제 글루텐 프리 빵 and 디저트 맛보기 세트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릴게요.
마마 이지야 TV.
조금씩 떼어서.
딸기 생겼다. 아이고. 엄마 이지야 TV.
오늘은 슈필하우제 빵&디저트 맛보기 세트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제품 다양한 구성으로 맛있는 여러가지 비건 디저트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제품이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100% 국내산 쌀가루를 사용하고 동물성 재료나 합성 첨가제 및 방부제, 색소나 밀가루 등은 사용하지 않은 제대로 된 쌀 비건 전문 브랜드 제품이라서 만족스럽더라고요. 특히 무엇보다도 슈필박스 디자인이 정말 예쁘기도 하고 선물하기에도 좋은 세트 구성이어서 주변 소중한 가족이나 지인분들께 선물하고 싶을 만큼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슈필하우제 맛보기 세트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TV. 엄마 이지야 TV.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